살충제 달걀 파동 이후 동물복지농장이 부각되고 있지만 농장 운영에 걸림돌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가격 경쟁력이 떨어져 판로 확보가 쉽지 않고 복지농장 인증을 받아도 지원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김건교기자입니다.
지난해 동물 복지농장으로 인증받은 서천의 한 산란계 농장, 하루 1,000여 개의 달걀을 생산해서 온라인 등을 통해 전량 판매하고 있는데 살충제 달걀 파동 이후엔 주문량이 3배나 늘면서 소화를 못할 정도입니다. 다행히 이 농장은 일찌감치 착한 달걀로 알려지면서 판로 걱정을 수월하게 덜었지만 같은 방식으로 시작했다가 폐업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처음에 9농가가 시작됐거든요. 근데 어떤 출하라든가 판매하는 게 항상 어려워서 지금 6개 농가는 정리했고 지금 한 3개 농장만 하는데요.
대량으로 생산되는 밀집형 농장에 비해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고 아직 수요가 적어 틈새 찾기가 만만치 않은 겁니다. 이 복지농장에서 생산되는 달걀값은 한 알에 보통 500원 정도, 이 일반 달걀값의 2배 정도 하니까 적어도 가격 면에서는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복지농장은 시설 투자비나 유기농 사료값 부담에 소규모 사육에 따른 기회비용까지 생기지만 인증을 받아도 직불금이나 보조금 같은 실질적인 지원은 전무합니다.
네.
복지농장한테는 특별히 지원되는 건 없는 거죠?
없습니다. 현재까지. 네.
예.
아직까지 예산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따라가 주지 않다 보니까 미비한 부분은 좀 있었다고 볼 수 있죠.
이번 파동을 계기로 안전먹거리를 생산하는 동물 복지농장이나 자연농장들이 제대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정책적인 배려와 판로 지원 방안 등이 다각도로 강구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TJB 김건규입니다.